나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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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이나 나무 함이 타물 산에다 나무 심어 유절유절 길렀더니 물 고물한 정세 나무야 해 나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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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이나 나무 함이 타물 생사는 본래 없고 인간은 있습니다. 콩 한 쪽을 심었더니 300개나 열렸습니다. 나무야 해 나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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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이나 새로 함이 났네. 예 예 예 야 예 야 북망산천이 머달더니 저건너한 산이 북망이로다. 예 야 야 아들 며느리 잘 거라. 가족들도 잘 계시오. 나간다고 서로 마오 동기간에 우에 있고 부디 잘 살아라. 예 예, 야 예, 야.
청산은 묵묵하고 물소리는 처량한디 이름 어머님은 어느 곳으로 행하신가? 나무아미타. 같이 갑니다. 나무아미타불 가자스라 가자스라 나무아미타불 좋은 국토로 가자스라 나무아미타불 극락이라고 하는 데는 나무아미타불 온갖 걱정이 전혀 없고 나무아미타불 제보살 제보살 나무아미타불 아예요 아예요 천국이야 천국이야 마산 앞바다 보이는 곳에다 원불교 교당을 높이 섰네. 아예요 아예요 천국이야 천국이야 오늘 오신 여러분의 가시는 길에는 복을 받고 오시는 길에는 명받아서 양태복만 받읍소서. 얼씨구 오늘 오신 우리 어머니 이름 영가님 이정성 잘 받으시고 꼭꼭꼭 머리 꽂고 입은 띄어 채견 물고 한생초는 손에다 들고 자상부처님 품에 안고 염불로 양석 싸고 오늘 어진 법문 많이 받들어서 가슴에 안고 극락가고 세왕 가시는 이 정궁 없이 어이가리 정궁이야 이유허나 잘 갔다 돌아오소서.
네, 이어서.